가시죠. <laughs> 네. 짜잔. <laughs> 짜잔. <laughs> 리얼입니다. 자, 자기소개 일단 한번 해주십시오.
너무 자주 뵙네요. 이 채널에 좀 지분이 좀 있는 역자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우리 자전거에 수억을 쓰신 자덕님 방에 들어와 있고요.
네. 네.
우리 이혁 자덕님한테 제가 물어본 게 있습니다.
네.
이제 자전거에 수많은 금액을 쓰셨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서 자전거 타면서 제일 좋으셨던 게 뭡니까? 제일 좋은 거.
뭐 시원한 바람, 음악, 예, 그리고 이제 뭐 혼자 이렇게 막 다닐 수 있는 자유로움?
네. 집을 <laughs> 나갈 수 있는.
아, 그렇죠.
<laughs> 그리고 되게 또 건강해지셨고.
예.
지금 입문 몇 년 차시죠?
2년? 3년?
총 몇 킬로 타셨습니까? 3년 동안?
못해도 5만 킬로는 넘었겠죠?
그쵸.
네, 2만씩은 탔었으니까.
1년에 한 2만씩 막 이렇게 타시지 않습니까?
네.
최고 몇 점대까지 찍으셨죠?
한 4.2? 네.
지금 몇 점 정도 되십니까?
지금 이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다시, 이제 3점에서 헤매고 있겠죠.
3조 후반이잖아요.
네.
<laughs> 3조 후반. 그만큼 금액을 쓰셨지만 정말 자전거도 많이 타시고 정말 잘 타시고 노력을 하시는데, 예, 제가 이 형님한테 물어봤습니다.
네네. 네. 열심히 타봤습니다.
그렇게 돈을 많이 쓰셨는데 과연 그 쓰신 돈 중에 최고 BEST 3와 worst 3를 제가 물어봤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때 얼핏 얘기하고 저도 이제 BEST 3는 기억을 하고 worst도 하나?
네. 그 뭐 3만 아니셔도 됩니다. 돈 썼는데, 내 돈 썼는데, 아이씨, 이건 돈 썼는데 가격 대비 나는 엄청 만족한다는 걸 개인적인 거를 그냥 설명해 주시면 되거든요.
아, 예. 네네네네.
그러면 베스트부터 가실까요?
일단 베스트. 네네.
베스트 그럼 3는 네, 네.
BEST 3가 저는 사실 S워크
아, 속,
SL7 그때 챔피언 에디션. 네. 근데 그 챔피언 에디션 이전에 똑같은 S웍이 제가 있었어요.
네, 네네,
네, 그 SL7 녹색.
네네.
네. 저는 그거를 챔피언 에디션보다 걔를 뽑는 이유가 road down road.
아, 타셨을 때,
네. 그 전에 제가 탔던 그 자이언트의 이제 좀 그 뒤통수 맞고 좀 이렇게 탔던 그 endurance 모델.
네, <laughs>
예. 그때는 몰랐던 자전거의 재미를 알게 해준 친구였기 때문에
아, 퍼포먼스 이게 아니고,
퍼포먼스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죠. 퍼포먼스도 포함되고, 예.
네, 어,
그래서 아, 자전거가 재밌다.
어,
예. 그걸 알게 해준 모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그게 뭐 베스트 중에 하나로 꼽아요.
그 자전거를 되게 많이 사셨잖아요. 그럼 여기 보면 지금 <laughs> 꼴라고 지금 요 에디션 비율 꼴라고 하나 걸려 있고요.
네네. 네, 그렇죠. 네. 비운의 콜라보. 네.
아유, 요거 좀 이따가 나중에 공개할 주력으로 제일 많이 타시는 도그마가 여기 걸려 있는데 왜 이렇게 많은 자전거 중에 타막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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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이제 저한테는 첫 기함 로드였으니까. 그걸로 시작을 했으니까. 왜냐면, 논질의 시작.
네네.
네.
<laughs>
본질의 시작, 진짜.
퍼포먼스로 따졌을 때 꼴라고랑 도그마랑 타막을 봤을 때는 가격을 떠나서 원탑은 뭘까요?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거는 타막이었다.
네. 아, 타막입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저번에도.
근데 왜 타막 팔으셨어요?
딴 놈들 드려야 되니까.
어? 새로운 걸 드려야 되니까.
네, 드려야 네.
아, 그래서 눈물 먹은 거 팔았다.
근데 이제 도그마는 이제 워낙 비싸게 세팅을 한 거니까, 예, 이게 뭐 가장 만족스럽습니다라고 말은 못 하겠고, 예, 비싸지만, 예, 뭐 대충 이렇게 봤을 때, 조합해 봤을 때, 타막이 저는 제일 괜찮았어요.
네. 네. 아, 타막이,
예, 그리고 처음 타막 타면서 재밌어서 그 기억이 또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베스트 중에 하나예요.
그쵸. 자, 그러면은, 그러니까 베스트 2는,
얘입니다. 이거 바이커.
아, 키커 바이커.
네.
이거 국내 정시 발시 하시기 전에 사셨잖아요.
네, 저 직구로 샀어요.
야, 이거는 여러분 중고로 절대 사지 마세요. 엄청나게 많이 타셨. 이거 몇 킬로 타셨죠?
아니, 저는 이제 얘랑 포함해서 1년에 2만이니까 필드랑 키크랑.
예.
얘는 그래도 아무튼 뭐 얘도 한 2만 탔겠죠?
2만 넘게 탔을 것 같은데.
네.
스트라바 맨날 올라.
그러니까요. 그 정도.
<laughs> 평소 다른 분들이 인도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야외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고정로라랑 키커 바이크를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키커를 BEST 2로 선택하신 이유는?
저는 일단 사실 저한테 좀, 저는 인도가 좀 맞았어요.
네.
네. 그리고 이게 인도의 장점도 많잖아요.
그쵸, 그쵸.
네.
제일 큰 장점은 준비 안 하고 바로 탈 수 있다.
네, 준비 안 하도 되는 거.
<laughs> 맞아요.
그리고 이제, 필드 나가려면 준비만 1시간이니까, 예, 진짜 힘들어요.
맞아요.
근데 뭐 경사도 조절이라거나 이런 것도 있고, 뭐 좀 자전거스럽게 생겼기도 하고, 예, 얘만 있으면 뭐 어디서든. 그리고 얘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Zwift라거나 뭐 로비라거나 이런 프로그램들이랑 바로바로 연계가 돼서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사이즈 조절이라거나 이런 것들도 다 용이하고.
이걸 타실 때 통증이나 이런 건 없어요?
그렇죠. 저는 그건 없어요.
아, 완벽하게 지금 본인 몸에 딱 맞게 타시는 겁니까?
예. 예. 저는 딱 세팅되어 있는 그대로. 그래서 제가 이거 그때 직구를 샀을 때 우리나라에 아예 그냥 저보다 먼저 직구를 사셨던 분들이 있긴 해요.
네. 네, 네.
예. 근데 몇 분 없었지.
그쵸, 그쵸, 그쵸.
예, 저도 뭐 정말 빨리 받아가지고 직구했는데 직구하고 나서 금방 물건 풀리더라고요.
네.
물건 풀려가지고 제가 더 비싸게 산 거죠. <laughs> 직구가 더 비싸.
<laughs> 아, 그래도 그만큼 건강해지셨지 않습니까?
예, 아니, 그거는 뭐 부인할 수는 없고.
빨리? 아, 그럼 여기 이제 보드랑 저기 다 구매하셔가지고 딱 타시네요?
네.
불편하신 건 없어요?
네, 그렇죠.
그다지 불편한 건 없어요.
이 총 꾸미는데 얼마 정도 드셨을까요? 한 1,000만 원 드셨을 것 같은데?
아니요. 그때 이게 한 5, 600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한 600만 원?
예, 네, 네,
그리고 보드 이런 거는 그냥 뭐 몇십만 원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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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 선풍기 같은 거 이거 있잖아요. 저거 서큘레이터 같은 거. 제가 제일 좀 비싸요.
아, 지금
그러니까 저런 거는 사면 안 돼. 그러니까 제가 이제 와후에서 같이 나오는 세트니까 딱.
<laughs> 아, 그쵸.
예. 뭐 키커 윈드인가 뭐 아무튼 와후 윈드인가 아무튼 그런 건데 저게 한 5, 60만 원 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사고 나서 후회하는.
아, 그래요? 그냥 선풍기, 그냥 일반 선풍기 해도 되는데?
그렇죠. 일반 선풍기만 못하는.
아, 근데 이거 탈 때 Zwift 연동돼가지고 바람 더 세게 나오고 뭐 이런 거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Zwift 연동이 아니라 와후 앱과 연동을 해가지고 내가 이제 뭐 이거를 심박에 맞춰서 세팅을 할 수 있고 아니면 속도에 맞춰서 세팅을 할 수 있어요.
예. 아, 아, 그래요? 오, 어, 어,
그러니까 이걸 골라서 나는 이제 심박에 세팅을 하고 해놓고 이제 자동으로 쓰는데 그러니까 뭐 빨리 타거나 힘들게 타면 심박이 많이 올라가니까 땀도 많이 날 것이고 그러면 이제 세게 나가고 약간 그거 하나?
어, 어, 아, 세게 나오고,
그것도 내가 모르고 살다가
약간 감성? 예.
이거 산지 한 1년 한참 지나서 누가 가르쳐주더라고.
아, 그냥 바람만 나오고 있어요.
이런 기능이 있다.
<laughs> 아, 이게 그런 기능이 있는데 지금 그걸 모르고.
이런 기능을 잘 쓰고 있냐. 그래서 그런 기능이 있었어?
아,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요즘엔 그나마 예, 그 기능 쓰고 있다라는 거.
그래요? 음, 그죠, 그죠.
근데 이거 요새 얘가 지금 2가 나왔잖아요.
맞아요. 2. 제가 찍었으니까요.
네.
2 나왔죠.
아, 2가 나왔으니까 지금 중고 모델도 좀 있을걸요.
그쵸, 그쵸.
저렴하게. 이거 중고로 내놓으신 분들은 저처럼 많이 안 탈 거예요.
네. 아, 그럼요.
저처럼 막 미친 듯이 안 타고 자기한테 안 맞으니까 중고로 내놓으실 거란 말이지. 그런 거는 뭐, 득템해서 하셔도 될 건데, 일단, 그리고 되게 무거워요, 엄청.
득템하시면,
그래서 무거워서,
중국어리 할 때 <laughs> 죽겠는데.
진짜 무거워서 아마 그거 뭐 이동한다거나 이러기, 세팅하기가.
<laughs> 어, 그럼 자전거는 언제쯤 접으십니까?
그래서 요새,
약간 자택이 오셨죠?
아, 그렇죠. 그래서, 아니, 보세요, 이제 옷도 가득 이제 자전거 옷으로 가득 차 있는데, 네.
<laughs> 그쵸. 저번에 왔을 때 다 자전거 옷이었는데 이제 일반 옷이 들어가 있네.
일반어 그냥 해놓고 그냥 자전거 옷을 그냥 한 방에 다 때려박아요, 밑에.
예, 예.
이렇게 그냥.
뭔가 이렇게 별로 소중하지 않은 듯이 이렇게 밑에 넣어놓으셨네요.
네.
아니, 제가 물어본 거는 접을 때 제가 이거 살라고.
근데 일단 안 접고 있으니까.
<laughs> 아, 아니, 이렇게 접으실 때 보니까 이거 많이 썼으니까 잘 쇼닥 쳐가지고 제가, 에?
이거 제 거 사시면 안 돼요. 진짜 제 거 사시면 안 되고.
아니, 그러니까 쇼닥 쳐서 싸게 살라고 제가 물어보는 거거든요.
네.
엄청, 내가 나눅스 이제 엠버서드니까 좀 고쳐달라 그러고 하면 되니까.
네. 아.
베스트 1이 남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물품을 사셨는데, 지금 보면 막 물품이 다 막 정리하고 나눠줘도 막 이만큼 있는 거고, 옷도 막 정리하셨는데 이만큼 있는 거고, 저번에 왔을 때 자전거 방에 막 3개씩 4개씩 있었던 분인데, 과연 2억 쓴 자덕분의 베스트 1은 무엇일까?
네. 미쳤죠, 그냥 아주. 네. 네. 네.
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아, 네.
뭐 헬멧일 수도 있고, 뭐 공구일 수도 있고, 뭐 일단 자전거랑 키커바이크가 왔으니까, 아, 도대체 베스트 1은 무엇일까를 한번.
네. 김 빠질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이겁니다.
이거요?
네, 네, 이거요.
이거요? 이거요? 어?
바리아.
아니, 지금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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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은 그죠? 이거. 오래 세월의 흔적.
<laughs> 아니, 지금 3, 2 지금 1,000만 원짜리 지금 뭐 600만 원짜리 나왔는데 갑자기 이 친구가 갑자기 나온 이유는 뭔가요?
오래된 흔적. 네. 이게 이제 얘가 기능이 있잖아요.
네. 네.
예. 얘가 아마 제 목숨을 몇 번 살려주지 않았을까 해요.
응? 응? 아, 얘가요?
그러니까
515가?
얘가 뭐 레이더 뭐 센서가 있어서 뒤에서 오는 거를 다 우리 가민에서 보여주고 그런 거 뭐 소리로도 알려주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근데 뭐 이걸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렇게 뭐 사고 날 이런 경험이라거나 이건 없었는데 현재까지는.
네.
예, 얘가 이제 워낙 민감하게 잘 알려주니까 제 스스로가 라이딩을 하면서도 많이 신경을 쓰면서 라이딩을 하죠. 그리고 만약에 뒤에 물체가 다가온다거나 하면 사이드로 좀 붙어서 그 뭐 자동차들, 뭐 오토바이들이나 그 운전자들과 이제 갈등 자체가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네네네. 네. 이제 타고 가시다가 뒤에 차 오는 걸 이제 비켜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러면 빨리 내가 붙어주니까, 예, 그게 습관화돼 있어요, 제가. 예, 그래서 바로 이제 뭐 갓길이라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 하얀 선, 예, 실선까지 다 붙어서 운전하는데 방해되지 않게.
네네네. 네네.
저도 운전자기도 하고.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그런 분, 그래서 자전거 라이더들이 이제 좀 매너 있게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저도 이제 실 운전자기도 하고 라이더라 진짜 비상등을 켜주고 켜서 이렇게 안전하게 좀 지켜줘요.
음,
그런 경험도 많거든요. 그래서 뭐 저한테도 이제 또 똑같이 그렇게 베풀고, 그래서 저한테는 이거예요.
음, 음,
얘가 제 목숨값이기도 하니까.
어, 그러면 이제 왜 715는 안 사시고, 어, 그쵸, 크고 좀 무겁고, 예, 좀,
얘가 그러니까 이걸로 충분하고 715가 또 더 크잖아요. 무겁고. 예. 그래서 이걸로는 충분하다.
515.
515.
야, 이 자전거에 거의 2억을 쓰셨는데 지금, <laughs> 2억, 어쨌건 다시 파셨잖아요.
2억 넘었죠. 예. 예.
<laughs> 파셔서 들어온 거 치면 2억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laughs> 이 515를 뽑는 거 진짜 의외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뭐 715?
정말 의외네. 네. 네, 715.
뭐 715나 뭐 515나 그리고 그 얘와 비슷한 그런 또 다른 모델들이 있잖아요.
되게 많죠?
다른 브랜드에, 예.
레이더.
꽂아서 쓰면 뭐 잘 결착돼서 안 움직이고, 예.
그럼 전방은 블박을 쓰시고 후방은 레이더를 쓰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후방을 쓰는 거예요. 얘가 이제 얼마나 많은 이 사고를 예방을 해 줬을 거라고 나는 생각하는 거죠. 예, 그래서 가성비로는 사실, 예, 그래서 best of best다. 저는.
Best of best다, 레이다.
예, 그래서 저는 얘가 best one이었어요.
야, best one입니까?
예,
좀 저도 예상치 못했던, 저는 best one이 뭐 여기 lightweight.
예, 그렇죠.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Lightweight지 않을까? <laughs> Lightweight 아닙니까?
베스트일 수가 없어요.
<laughs> 베스트일 수가 없습니까?
내가 저번에 그랬잖아요.
Lightweight?
시간을 되돌리면 살 것인가 안 살 것인가.
그쵸, 그쵸. Lightweight는 절대 아니다.
아니다.
아, 그럼 저희가 일단 베스트까지 들었고, 자, 이제 정말 이제, 아깝나요?
네. 아깝죠. 나이가 들어가니까.
<laughs> 아깝나요? 아, 이제 아깝나요?
네,
돈을 그렇게 아깝다고 하십니다. Lightweight 아니고요?
네.
<laughs> 투는 가보실까요?
저는 이제
금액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셨는데 대망의 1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래서 이제 했는데 이제 아니더라.
네.
너무 비싸다.
<laughs>